일어나 일어나! 있나 있나!
아, 벌써 7시네. 잘 잤다.
안녕하세요. 급식 방송국입니다. 그 보건쌤의 일상을 궁금해하는 팬분들이 많아서 취재 나왔는데요. 잘 주무셨어요?
일어난 거 안 보여요?
아, 예. 아, 근데 그 이불이 좀 특이한 것 같은데 그 어떤 이불이에요?
제 마스크 이불이에요.
예?
얘 보건아, 밥 먹을 거니?
아니?
어, 나도 해줄 생각 없어.
그럴 것 같았어.
아, 저 보건쌤, 그 어머니랑 사이가 안 좋으세요?
아니요, 지금 완전 사이 좋은데요?
아, 그래도 그 어머님한테 그렇게 대답하는 건 좀...
저희 엄마한테 배운 건데요. 잘 잤더니 피부가 너무 좋네.
아, 저 보건쌤, 아, 세수할 때도 마스크 안 벗으시는 거예요?
네, 마스크는 제 피부나 다름없으니까요. 근데 계속 찍으실 거예요? 가요.
야, 지금이다, 지금. 마스크 벗다, 마스크. 지금 찍어야 돼. 아, 제발, 아, 찍을 수 있었는데. 잠깐만요. 야, 카메라 빨리, 빨리. 내 팔, 내 팔 꼈어요. 그 보건쌤, 그 마스크에 화장하면 뭐 달라지긴 해요?
원래는 예쁘기만 했는데 이러면 예쁘고 아름다워지잖아요. 그리고 저 지금 출근해야 되니까 좀 비켜주실래요?
네.
여보세요?
일지구 보건이 안녕. 너 오늘 화장 진짜 잘 먹었다.
굳이 할 말 없으면 끊지.
시조 시조.
아, 나 킹받네.
그럼 이따 이따 이따만큼 귀여운 이지구 보건이가 노래 불러줄게. 일지구 보건이 힘내세요. 이지구 보건이가 있잖아요. 일지구 보건이 힘내세요. 이지구 보건이가 있어요.
나 아침부터 입으로 똥 싸고 있네.
귀엽다.
아직 안 나갔어요? 내가 봐도 귀엽긴 하네.
어서 오세요.
보건쌤, 아침부터 요즘은 어떻게 오신 거예요?
발가락쌤 아침 안 먹었을 것 같아서요. 이 떡볶이 1인분 얼마예요?
3,000원입니다.
주세요.
예, 현금 영수증 해드릴까요?
네.
예, 전화번호 주세요.
미쳤어요? 제 번호는 알아서 뭐 하시게요? 설마 저를 탐내시는 거예요?
예?
아, 저 못생겨가지고 진짜.
뭐야? 내가 못생겼다고? 글쎄요, 시다.
아, 보건쌤, 아, 좀 쉬엄쉬엄 하세요. 아, 오자마자 일을 하세요.
제가 알아서 할게요. 곧 애들 올 거거든요.
아, 학생들이 올 건지는 어떻게 알아요?
전 다 알아요.
보건쌤, 보건쌤, 저 너무 어지러워요. 왜 이렇게 어지럽지?
내 친구 얌생아, 아프지 마.
너무 어지럽네.
깨병인 줄 알았는데 진짜 상태가 안 좋은데요?
에?
요즘 책도 보기 싫고 수업도 듣기 싫고 그렇죠.
네, 그건 언제나.
잘 들어요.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
에? 아니, 뭔 소리예요? 저 깨병이었어요. 저 하나도 안 아파요.
그러니까 상태가 안 좋다니까요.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
에? 아이고, 얼마나 남았는데요? 에? 10년이요? 그럼 10개월?
Nope.
뭐야, 10초요?
아이, 말도 안 돼. 내가 10초밖에 못 살다니.
성섭 학생도 어디 아픈가요?
에?
총주사 놔줄게요.
뭐요? 아! 에이씨, 따끔해! 와, 보건쌤 진짜 대단하시네요.
보건쌤, 배가
아팠어요.
고파요. 많이 고파요.
아이고, 일로 와.
고파요.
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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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가.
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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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가.
선생님이 아프지 않게 해줄게요.
네.
자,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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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가.
우유다. 둥가 둥가 둥가.
아, 연하상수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시는 거예요?
연하상수는 아기잖아요.
이제 기분 좋아졌어요. 근데 보건쌤 왜 목리한테 잘 안 해줘요?
걔는 묘하게 라바쌤 닮아서 정이 안 가요.
맞아요.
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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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가.
보건쌤 뭐예요?
아, 라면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호호 불어 먹으려고요.
마스크 쓰고 그게 불려요? 줘봐요. 아, 답답하게 진짜. 됐죠? 이제 먹어요.
멋있어.
봤죠? 이거예요.
아, 이겁니까?
이거예요.
이겁니까?
이거예요.
<laughs> 이겁니까? 예, 보쌤, 라면이 많이 뜨거우시지요? 제가 후후 불어드릴게요. 보쌤, 이제 한번 잡사 보십시오.
아, 더럽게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더럽게 뭐가?
라마쌤이나 많이 먹어요.
어이, 뭡니까? 보쌤, 뭡니까 이게? 아, 보쌤, 아, 잘못했어, 잘못했어. 아, 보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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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눈에 들어갔어요. 아이, 안 괜찮습니다. 아, 거기 누구 없습니까? 거기 누구 없어요? 눈에 빨개졌어.
아, 저 악기 연주하시게요?
네, 제 취미가 악기 연주라서요. 쉬는 시간엔 이렇게 힐링해요.
아, 근데 마스크를 썼는데 어떻게 연주를 해요? 우와! 이게 돼요?
보건쌤! 보건쌤! 저희랑 놀아줘요!
싫어요.
끝말잇기에서 진 사람이 뿌링클 치킨 사주기 해요.
안 한다니까요.
라디오!
하지 마.
발바닥!
닥쳐.
뭐, 좋은데? 팥죽!
죽여버려.
아, 저러면 애들이 보건쌤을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?
좋아할걸요?
야, 우리 여기서 뭐 하나 봐. 그러게.
있어 보이네.
아니, 저 보건쌤이 저렇게 말 끊으면 싫지 않으세요?
저 재밌는데요?
전 어차피 다음 단어 생각 안 나는데요?
아, 정말 아무렇지 않은 거예요?
네. 좋은데? 와, 신기해.
아, 보건쌤, 아, 이번에 정말 마스크 벗은 거 한 번만 공개해 주시면 안 돼요?
싫은데요?
아, 구독자분들이 정말 궁금해하거든요. 아, 이렇게까지 찍는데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알았어요. 대신 빨리 보셔야 돼요.
진짜 대박! 야, 잘 찍어야 돼, 찍어야 돼!
아, 진짜. 계산, 계산, 계산! 아, 누가 치킨 100마리나 시킨 거야. 중인 거 아닌가?
보셨죠?
계산만 지나가가지고 못 찍었어요. 아, 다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아, 이게 계산만이 지나가는데.
아, 킹받네. 잘 봐요, 진짜.
아, 뭐야, 이거 왜 이래? 어? 아, 뭐야, 이거?
라면 때문에 괜히 살렸네. 제가 닦아드릴게요.
이제 됐죠? 전 퇴근해야 돼서 이만.
아, 저리 가, 저리 가. 저리 가라고, 잠깐. 아, 잠깐, 보건쌤 같이 가요. 네, 같이 가요, 보건쌤. 아, 진짜. 항상 퇴근할 땐 이 길로 다니시는 거예요?
네, 이 길이 커플들이 많이 다니는 길이거든요. 여기로 지나가야지 남자들이 제 번호를 안 따요.
야, 너네는 나 빼고 다 행복해 보이네. 애인 있으니까 좋냐? 당연히 좋겠지. 너네 같은 것들은 다 내 손에 죽어야 돼. 어? 나만 없어, 여자친구. 나만 없다고!
아, 보건쌤, 아, 피하셔야 될 것 같은데.
여러분, 피하세요. 피디님도 피해요.
예.
진정해요. 다 들어줄게요. 말해봐요.
네가 뭔데? 네가 뭔데 내 말을 들어? 어? 네가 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? 나는 태어나서 여자를 한 번도 만나본 적도 없고, 게다가 여자들은 나랑 눈을 한 번도 마주쳐주지 않았다고. 어?
어쩔 수 없다.
너무 이쁘다.
야, 그래도 너 운 좋은 줄 알아. 내 얼굴 볼 기회가 흔치 않거든.
저 이제 죽어도 좋아요. 근데 저기 실례지만.
실례야.
<laughs> 그래도 여자랑 말해봤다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? 보건쌤 생활을 봤다고? 경찰서 와서 썰 풀어주세요. 빨리, 빨리 썰 풀어주세요. 빨리. 빨리, 빨리.
역시 보건쌤! 그럼 전 이만. 아, 예쁜 건 진짜 피곤해. 여러분 제 일상 잘 보셨나요? 제 일상 브이로그 2탄이 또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던가요.